일본 말고 가고 싶은 나라는 항상 말한 게 모나코. 박주영 좀 그만해, 이 새끼들아, 제발. 너네는 모든 게 축구로 통하니? 어? 모나코가 축구밖에 알 게 없지 않나? 와, 실수하네. 모나코의 그 왕국에 시집간 그 여자 누구야? 응? 뭐야, 그 여기 오드리 헵번이랑 그때 양대 산맥을 이루던 그 여자 누구야? 그 여자.
그레이스 켈리.
오케이! 너 어떻게 알았어, 지영아? 존경해.
채팅 읽었다.
오케이. 그 그레이스 켈리가 거기 왕국에 시집 간 거 아니야? 그 그레이스 켈리랑 그 왕국 그 일대기를 한번 영화를 봐라. 진짜 사람이 인식이 달라진다. 모나코. 굉장히 좋은 나라. 팡이는 아들, 딸 모나코 싶어? 아이, 새끼야! 나는 쌍둥이 낳고 싶어. 아들, 딸 쌍둥이 한꺼번에. 아니면은 오빠를 낳고 그 다음에 동생 여자로 낳고 싶어.
티!
항상 그런 생각을 해. 맞지?
짱구처럼.
응? 어, 짱구처럼. 짱구랑 짱아처럼. 그렇게 낳고 싶어. 동생한테 너무 가혹한 거라고요? 근데 여자 언니도 좋은데 남자 오빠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빠는 어떻게 해서든 그 여동생을 지켜주려고 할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마치 나를 지켜주듯이.
금지님 짱구 좋아하시나요?
나 여동생 두드려 패서 코피 맨날 났는데. 뭔 소리지? 여동생 개 패고 싶다고요?
왜?
그럼 저 같은
나도 여동생 개 패고 싶다 진짜. 저 같은 뭐
여동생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
개 패고 싶지.
김봉준이 지켜주더냐?
김봉준이요?
그래도 밥은 잘 사준다 이거.
인정. 김봉준이요? 김봉준은 약간 바보 같아요. 할 줄 아는 말이 정확하게 지랄하고 앉아있노. 지랄.
그래도 착하더만.
그거밖에 없어요. 오빠, 나 오늘 나 협찬 들어왔다? 뭐? 나 카스 바이럴 광고. 지랄하고 앉아있노. 근데 그 카스 광고 아, 어떡하지? 이러면 돼. 왜? 엄마랑 언니랑 같이 하는데 엄마랑 언니랑 같이 카스 광고를 해달래. 지랄하고 앉아있노. 그냥 뭐, 왜, 지랄. 지랄하고 앉아있노. 딱 네 가지밖에 말 안 해. 방송 꺼져 있을 때. 오빠, 나 오늘 열혈팬 새로 들어왔다. 누구? 근데 그 사람 잘 안 들어오는데 열혈팬 들어왔어. 나 너무 기분 좋아. 지랄하고 앉아있노. 지금 똑같이 그렇게만 말하기 때문에. 그래서 할 말이 없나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딱 그거밖에 말 안 해요. 근데 이제 방송 딱 들어가면은 이제 우리 팡이 이러다가 방송 꺼지면은 아 힘들다 인정? 인정 이렇게 하면은 지랄하고 앉아있노. 그거밖에 안 해요. 근데 봉준이 같은 오빠가 있으면은 김봉준 같은 오빠가 있으면은 그래도 나름 좋을 것 같아 나는. 응.
맞아, 나도 좋을 것 같아.
언니도 처음 봤는데 좋아하잖아. 근데 약간 한 번씩 가다가 진짜 죽여야 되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때만 빼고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약간 한 번씩 사람을 저 새끼가 짐승인가 짐승만도 못한 인간인가라고 들 생각했는데 그럴 때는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때만 빼면은 제사 지낸다고 생각하면 되죠. 네. 그거 빼고는 진짜 좋은 사람이거든요. 와, 사유야! 이쁜 빵이게. 어, 진짜 미쳐. 내가 미쳐.
오늘은 이거 보고 간다.
아니, 잠시만. 야, 사유야. 근데 진짜 제가, 진짜 이런 거 받을 때마다 드는 생각이 뭔지 아세요? 다 기억합니다. 이 사람들 챙겨줘야겠다. 코를 왜 자꾸 파? 사실 난 사유아. 아, 이 사람들은 꼭 챙겨줘야겠다. 와, 진짜. 볼 터치 말고 얼굴 터치 하냐고요? 네, 얼굴 터치했습니다. 개 때렸죠, 얼굴. 진짜, 근데, 감사합니다, 진짜.
황피셜 오늘 쏜사람만 챙겨준다.
그런 거 아닙니다. 이거 술, 이거 맥주 이거 한 병 마셨는데 이렇게 빨개졌어요.
그럼 나도 챙겨줘. 맨날 화만 내지 말고.
당신 누구세요?
금영상.
아, 금영상.
금영이한테만 왜 그러는데?
아이씨! 진지하게 둘이 싸우면 누가 이기냐고요?
금진님은 금영님이랑 결혼하실 생각 없으신가요?
어, 없는데야.
한 번도 이긴 적이 없어요, 저는. 언니랑 싸워도 양현식이랑 싸워도 한 번도 둘 사이에서 이긴 적이 없어요. 그리고 승자를 왜 가립니까? 이 자매, 이 sibling들 사이에서 싸우는 거, 이거 왜 승자를 가려야 돼요? 네? Sibling. 영어로 일부러 욕하네. 야, sibling이 뭐가 그거냐. 이거 진짜 근데 싸우지 말자, 이제. 우리는 안 싸운다, 이거 이제 다 커서.
아, 네가 내 몸에 자꾸 손 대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우리는, 우리는 안 싸운다요, 솔직히.
내 몸에 자꾸 손 찍어 마지 마라.
이게 뭔 손 찍으면 더 토닥거리는 건데.
네 손 아프거든, 진짜.
이게 뭐가 아픈데, 이게 이 정도가 뭐가 아픈데.
니 진짜 몰라서 그렇지. 네 손 엄청 맵거든.
야, 근데 아까 사실난 아저씨 때가 내가 그때 만났을 때, 아!
응.
이러면서 계속 때렸어.
양팡님이 정두홍이 아니라 금진님이 정두홍이었네.
근데 때렸는데 닉네임 오늘 멍들었다고, 멍든 나느라고. <laughs> 멍든 난으로 바꾸고 때린 데가 어깨가 아파서 샤워하면서 봤는데 여기가 멍들어 있었다고.
헐, 일주일 만에 샤워했나 봐.
아, 더러워. 아, 근데 그 정도야? 이러는데 아니에요, 전.
진짜, 진짜라니까. 자기는 모르는데 진짜 아프다니까.
근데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전 뼈밖에 없거든요. 아, 보이시죠? 이게 뼈밖에 없어서 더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그럴 것 같기도 하다. 근데 팡아, 금지랑 짬식이 중에 누구랑 더 잘 싸우냐? 양현식이랑 잘 싸우지, 언니야보다는. 언니야는 초등학교 때 진짜 많이 싸웠고 양현식은 아직까지도 싸우고 있고. 저 새끼는 그래서 언니는 양현식한테 말을 아예 안 걸잖아. 안 싸워. 근데 나랑만 존나 싸워. 진짜 미친 듯이 싸워.
저거는 나 아니다.
하루에 한 수십 번은 싸운다 진짜로.
아니다.
그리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걔 패고 싶다 진짜. 볼 때마다 내가 남자로 태어났으면 이 새끼 진짜 조졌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될 정도로 패고 싶긴 하다 진짜. 근데 내가 남자로 태어났으면 언니도 남자로 태어났을 것 같은데 그때 나는 언니한테 개 쳐죽었을 것 같아 진짜로. 언니가 만약에 남자로 태어났으면.
그거 하나. 내가 만약에 남자로 태어났으면 너희 둘 다 안 태어났다.
닥치라 씨.
<laughs> 엄마가 그렇게 말했거든.
진짜 다행이다 맞지? 첫째를 여자로 가져서 맞지? 아, 점점 추워진다. 날이 추워진다.
응, 엄마.
불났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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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났다야. 아, 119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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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근데 나는 오늘 많이 요새 많이 먹는다. 근데 진짜 요새 진짜 많이 먹는다. 저는요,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방송하면서 드는 생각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을 기쁘게 해줘야겠다. 그래서 오늘 솔직하게 말해서 좀 짜증났는데 해학적으로 승화시킨 저 자신에게 박수 좀 쳐주세요. 방송 켜기 전에 굉장히 짜증이 났는데 근데 또 방송 켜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짜증 안 내고 해학적으로 승화시킨 양팡에게 박수를 좀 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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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예요. 근데 저는 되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봐주실 때 뭘로 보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저를 여자친구로 보세요? 광대?
남자친구로 보지.
여동생으로 본대.
수지로 보세요. 아이돌로 보세요. 골룸이요.
금지님 여동생으로 보는데. 논리가 좋은 막내 여동생.
놀리기 좋은 막내 여동생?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너네가 나를 보면서 되게 이런 친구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번이라도 가진 적 있어?
나 진짜 눈알까지 빨개지는 사람 천봄.
응.
너네가 내 방송을 보면서 나 진짜 이런 친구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진짜 이런 여자친구, 진짜 여자인 친구 있었으면 좋겠다고 그런 생각한 적 있었어? 그래? 그러면 너네 오늘부터 나랑 친구하자. 아니, 있어봤는데 피곤해. 아니! 왜 이렇게 초를 치세요, 언니는? 친구는 노노하다고요? 그래요? 그럼 너네 오늘부터 나랑 친구다. 너네는 오늘부터 나랑 친구다. 길 가다가 나 보면은 그냥 은지야 안녕 이렇게 하고 가. 나는 다 친구로 만들어줄 수가 있으니까. 알겠지? 응. 오늘부터 우리는 친구니까. 오늘이 우리 사귄 1일이다. 11월 25일. 오케이. 11월 25일. 딱 한 달 뒤에 12월 25일에는 뭘 할지 생각해놔라. 너네. 알겠지? 우리 같이 있어야 되니까.
너 같은 친구 있으면 금지님도 볼 수 있는 거야.
보통 친구의 언니는 되게 무섭지 않냐? 친구의 오빠도 그렇고. 친구.
언니랑 비밀 친구 할래?
아니요, 그건 싫은데요. 그런 거는 싫고요. 그냥 대놓고 친구. 비밀 친구 말고. 팬 조련 잘하네 은지야 라고 하는데 이게 뭐가 팬 조련인데 솔직히. 조용히 해라. 하품 찍찍하고 등에다가 양념치킨 양념 척 묻히고 있고.
이거 네가 붙인 거다 이거.
언제? 그게 왜 하루 종일 안 갈아입는데?
바로
일주일 됐다 일주일.
일주일까지 안 됐거든 이거. 어저께 다른 거 입었거든.
양념치킨. 양념치킨 맨날 묻히고 다니고. 어?
네가 묻혔다 이거.
내가 언제 묻혔는데?
저번에 묻혔다.
언제? 양념치킨 처먹은 적이 없는데.
됐고
뭘 대? 대기는 뭐가 돼?
하던 짓 이야기나 계속해라.
하던 이야기 끝났으니까 니한테로 왔지.
그만 좀 싸워라.
이게 뭐가 싸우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거 싸우는 거 아니거든요. 부산 원래 이래요. 팡이는 진짜 철 들어야 된다고.
친구비 드렸습니다.
맞아.
충성칠.
충성. 아니, 저는 철 든 거거든요, 이거. 참, 진짜 어이없게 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 언니는 저한테 비꼬지 좀 마세요, 진짜. 내가 이 이상 철이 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무거워가지고 넘어져요, 진짜 철 들면은. 얼마나 더 철을 들어야지 철 들었다 하는데.
<laughs> 눈은 왜 그런가요?
왜 자꾸 눈을 뒤집어?
눈이 뒤집어지는 걸 뒤집어지니까 그대로 가만히 있는 거지. 울대 가야 되는데. 나랑 같이 갈래? 울산대 같이 가줘랑.
싫어.
같이 가줘랑. 같이 가줘랑. 울산대. 울산대 같이 가줘랑.
하지 마라. 내한테 손찌검 하지 마라.
이게 뭐가 손찌검이냐고 열받게 진짜. 사람 손찌검 발찌검에 내
아, 미친나. 미친 새끼야.
네가 내 얼굴에다가 발로 톡톡 칠 때는 기억 안 나지?
그건 네가 발로 칠 만한 행동을 했다 애가.
내가 이러고 있었는데 발로 톡톡톡 이렇게 했으면서. 아, 짜증난다 진짜. 같이 마셨는데 왜 언니는 안 취하고 나만 취하는데.
뭐이씨.
진짜 사람 많이 됐다 언니야도.
네가 할 말은 아니다 절대로.
언니야도 진짜 사람 진짜 많이 됐다. 옛날 같았으면 나 사람 취급도 안 해줬는데 언니가 나를 사람 취급해주는 것만으로도 언니가 사람 된 거다.
야야 취했으면 처 자라.
진짜 인정하시죠? 인정하면
맞아, 쳐자라 진짜.
언니가 진짜 사람 됐다.
미친 소리 하지 마라.
옛날에 나를 짐승 취급만도 안 했다.
네가 짐승 같은 행동만 했으니까 그러는 거지.
나는 짐승 같은 행동하지 않았는데도 날 짐승 취급도 안 했네.
네가 짐승만도 못한 행동만 했었거든.
내가 뭘 했는데? 난 손으로 밥을 먹었나? 난 수저 쓰고 밥 먹었다. 주둥아리를 여기다 쳐박고 밥을 먹었나?
꼭 그렇게 해야지 짐승이가.
어, 짐승이지 그러면.
아닌데.
그러면 내가 이렇게 짚고 다녔나? 아, 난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언니는 나를 짐승 취급했지.
짚고는 다니잖아 지금도. 지금도 짚고 다니긴 하잖아.
나는 고등학교 때 아직도 잊을 수 없다. 저 멀리서 언니를 보고 언니한테 세차게 손을 흔들었는데 옆에 친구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를 아직 본체만 차더라. 난 졸지에 길거리에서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하는 그런 바보.
뒷목 세게 쳐서 기절시키고 싶네 리을 이응.
난 졸지에 진짜 길거리에서 모르는 사람한테 인사하는 그런 아이가 돼버렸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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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근데 그때 치고는 지금은 되게 사람 된 거지.
금지야 은지 취한 거요 안 취한 거요?
옛날 같았으면은 뭐야 서랍장에다가 맨날 뭐 빼빼로 같은 거 초콜릿 같은 거 지 혼자 다 처먹으려고
몰라. 그러려고 그런 거 아니거든.
리액션 할 때마다 짐승되잖아.
숨겨놓고 어? 다 써가지고 곰팡이가 핀 거를 막 엄마가 에이 가시
그러려고 놔둔 거 아니거든. 내 혼자 먹으려고 다 놔둔 거 아니거든. 그거.
아직 사람 안 됐다.
나도 안 먹고 놔두는 이유가 있는 거지.
숙성시키나 그러면.
아니거든.
그 나도 안 먹는 거거든. 그렇게 놔두고. 너무 애들이 준 거 하나하나가 볼 때마다 이거는 얘가 줬지, 이거는 얘가 줬지 이런 것 때문에 소중해서 못 먹겠으니까 그러는 거지.
내가 먹으면 살쪄서 싫고 가족 주긴 싫고.
미안하다.
네가 모르면서 맨날
아, 씨발!
아픈 척 하지 마라.
미쳤나? 진짜 돌아가거든 내 팔.
보자.
돌아갔거든 지금. 네가 이국종이가. 네가 이국종 교수냐고!
살아있네.
조만간 팔 떨어지겠다 키읔키읔.
네가 씨. 아, 너무 아프다.
아픈 척 하지 마라.
아프다고!
그렇게 아프면 울던가.
눈물이 안 나는데 어떻게 우는데 지금. 내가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다.
그만 마셔라.
시끄럽다. 미쳤나 진짜. 하지 마라 그 손버릇. 하지 마라. 나중에 남자 생겨서도 그렇게 할 거야.
아니, 깨할 때는 이렇게 해야지.
그리고
쭈쭈 이렇게 해야지.
하지 마라. 그리고 먼저 결혼할 생각 하지 마라.
미쳤나?
결혼은 한낮 한시에 동시에 해야 된다 말했다.
싫다.
항상 말했다.
싫다.
와, 찐이님 팡이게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팡이프.
한낮 한시에 똑같이 결혼.
싫다.
팔 돌리지 마라. 팔 휘어진다. 씨.
더 줘. 또 줘. 다 줘.
와, 백수심팡아 1003개. 아, 백수심팡아. 어, 진짜.
300원은 팁입니다. 여캠 리액션 부탁드려요.
뭐 해줄까? 보고 싶은 거 말해라. 보고 싶은 거 말해라. 토끼? 아, 또 토끼 하면 나지. 아휴. 하, 진짜 토끼, 토끼 여기 있지. 빨간 토끼다, 오늘은. 오늘은 빨간 토끼다. 하, 귀엽다, 귀엽다 하는 게 왜 귀엽다는 건지 모르겠다, 나는.
기가 없어졌으니까 귀엽다 하는 거지.
넌, 아, 그런 거. 오케이. 빨간 토끼 출발합니다. 토끼 쳐도 저게 복수해. 지영아 자겠다, 기다리다.
잠시만. <laughs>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그 난 토끼예요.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저 정도 크기면 토끼가 아니고 파당몬 아니냐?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 슈퍼모델 1등 몸매야 난 토끼예요. 풍한 체구 속에 난 항상 깜찍하고 cute 하지만 난 도도하고 하이힐이 어울리는 섹시함에 결정판 숙녀야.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그난 토끼예요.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보자.
금지님 뭐라고 함 해주세요.
아, 맨입으로 하나요. 맨입으로 하나요. 스미마센. 둠다다 배트.
더 줘, 또 줘, 다 줘.
뭐라고?
진짜 뭐라고? 뭐라고 함 해줘서. 뭐라고 함 해줘서 언니. 뭐라고 함 해줘서. 내가 해줄게. 오케이. 자, 오케이. 마이크 데려갔어. 마이크.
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
뭐라고? 뭐라겠었노? 오케이. 오케이. 간만에 찾아뵙게 돼서 찾아뵙게 된 이유가 그게 명확하지 않은데 찾아뵙게 돼서 반가워요.
안 쏘면 내가 쏘려고 했는데 다행이다.
The Bluetooth device is connected
오케이.
난 흐뭇하겠다.
successfully.
오케이. 간만에.
저금통에서 쏙쏙 빼먹는 재미가.
오케이. 이렇게 간만에 찾아뵙게 돼서 찾아뵙게 된 이유가 명확하지 않은데 찾아뵙게 돼서 너무 깜 신난다. 자, 들어봐라.
와 이리 예쁜 놈이 때문에 진짜 돌아삐겠다. 뭐든지 말만 해라. 니한테 뭐 돈 아끼겠나. 다시 나야 확신한다. 내 같은 놈 다시 없대. 오늘 날씨도 따시고 기분 아없이 좋네. 걱정 말고 그만 내 옆에만 딱 붙어라. 달콤한 말은 잘 못해도 내는 항상 네 붙어다. 챙기주고 싶고 보호해주고 싶다. 무뚝뚝하게 대답하는 거 내도 싫다. 보고 싶다고 나는 그 집 앞이다 뭐 하나 안 앵기고 이래 귀여우면 도대체 뭐 우여자는 기고 니깡 내깡 손잡고 또 팔짱도 끼고 한강에 소풍 가자. 돗자리 내가 챙긴다. 김밥이나 단디 싸돌아. 진짜 기분 죽인다. 혹시라도 친구들이 내 어떠냐고 안 하드나 뭐 가가가가 아이 뭐 가가가가 물으면 확실하게 대답해리. 가가 내다 제대로 알아듣나. 내 손 꼭 잡아봐봐. 알겠나.
먹지마 먹지마 술 먹지마.
놀라 참아 슬프대 누가 니 괴롭히면 고마 다 때리 부사핀데 힘들 땐 기대라 포근한 침대 맨키로 내가 다 받아줄게. 무한호 파스가 생기고 내 사랑한다고 달콤한 그 말 다 해도 뭐라고 보고
춤추지 마라, 씨! 춤추지 말라고. 먼지 난다고.
생일이 이미 반반 끝났는데 왜 더 시키는 거죠?
싶다고 나는 그 집 앞이다마 하나 안 생기고.
먼지 난다고. 주라.
아, 힘들다.
그거 말고 술 주라. 술 달라고.
잘한다 가끔지.
아, 297, 297?
더 줘, 또 줘, 다 줘.
297 금지개. 억수로 억수로 사랑해 오빠야 마음 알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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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디가 신나 베이비.
술 달라고.
아, 솔직히 술 더 마시는 거 에바다.
뭘 에바 참치 꽁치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주라. 안 취했으니까. 취한 척 하는 거니까 빨리 줘라.
아, 됐다.
빨리 줘라!
그만해라.
주라.
오빠야.
주라고.
아, 그만 마셔라, 솔직히.
왜? 타당한 이유를 대라.
응?
논리적으로 대라. logically하게 대라.
你喝了两杯啤酒.
번역해라.
너 맥주 2병 마셨어.
두 병밖에 안 마셨다. 술 갖고 온나.
그만 마셔도 된다.
갖고 온나 술.
그만 마셔도 된다.
술 갖고 오라고. 안 갖고 온다 이거지.
그만 처먹어 너 취했어.
그니까. 그만해라 했다.
이슬 톡톡이 음료수지. 술이가.
술이다.
이슬 톡톡이. 술이냐고 지금.
아,
주라 그거.
그만해라.
그럼 같이 마시자.
싫어.
먹고 죽자.
싫어. 엄마한테, 엄마 그만 힘들게 해라, 오늘 하루 종일.
내가 못된 사람이가. 내가 못된 사람이가 묻는다 이거.
술 드실래요 풍 드실래요 정하세요.
풍이요. 술 먹으면서 솔직히 안주로 풍. 개 달달하다 진짜. 끝까지 갈 수 있다. 인정하는 바입니까? 인정하는 바입니다. 진짜. 개 달달하죠 솔직히. 안 그렇습니까? 반반하자 저거 그러면.
싫어.
아, 누가 먹을 건데 저거.
저거 내일 먹던가 다음에 먹으면 된다 아이가. 지금 꼭 다 먹어 치워야 되나.
응.
안 되거든. 그렇게 하는 거.
술도 상한다.
너 안 취했네. 술 먹어라.
안 된다고.
술도 상한다 언니야 진짜로.
그러면은 편의점에 이 술을 맨날 맨날 하루 만에 다 나가야겠네.
저 주세요.
응, 당연하지.
아니가래.
술을 파는 순간 상하는 거다.
그리고 니 두 병이나 다 마셨다 거의. 내 별로 안 마셨다.
술은 사는 순간 상한다 진짜로. 아니 저, 그냥 먹고 치우자.
됐다.
적당히 먹고 못 마시면은 안 마신다 나.
그니까 지금 니의 적당히는 여기서가 끝이다.
아직 괜찮다. 내가 지금 제정신이니까 제대로 말하지. 눈도 안 풀렸다 얘가 지금. 이렇게 털에 치면 안 된다. 술에 대해서는. 금지님 안 취했어요 저. 아니 솔직하게 이거 취한 것처럼 보여요? 주당이신 분들. 아, 전혀 안 취했잖아요. 솔직하게 말해서. 그냥 얼굴만 빨개진 것밖에 없거든요. 아, 언니가 어떻게 알아?
취했다.
내 몸이 아닌데? 나 방금 깼어. 술 다 깼어.
아직까지 아니거든. 술 분해되는데 2시간 걸리거든.
술이 분해되는데
아세트알데히드.
술이 분해되는데 아세트알데히드에 의해서 분해되는데 지금 1시간 거의 2시간 다 돼간다 지금.
그럼 지금 상한 술을 마시려는 거야?
봐라 지금. 마시기.
그니까 2시간 후에 숙취가 오는 거라고. 2시간 후에 깨는 게 아니라. 원래 얼굴 많이 빨개지는 사람들은 술 많이 마시면 안 된다.
왜?
그러면은 간이 해독 능력이 없어가지고 얼굴이 빨개지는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렇게 술을 많이 마시면 그러면 그 술은 발암물질이다.
일단 주라. 저 음료수다.
이거 음료수 아니거든.
금지상. 금지상.
응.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か?
私大丈夫 です。
맞아, 나도 뉴스에서
금지상 私大丈夫です。
私大丈夫です。
Give me alcohol.
마이스리 수리가.
Give me alcohol.
줄까?
はい、どうぞ。
はいどうぞ。
はい、どうぞ。
엄마한테 물어볼래. 텐션 언니가 먹지 말라고 해서 난 안 줄래.
더 줘, 또 줘, 다 줘.
<laughs>
와, 루카니.
안주 여기 있습니다.
안주 받아. 아니, 근데 이슬똑똑 괜찮다니까요, 진짜로. 이게 진짜 취한 척하는 거지. 안 취했다, 진짜로. 내가 내를 잘 안다. 나는 진짜 취하면 안 먹는다. 왜냐? 나는 죽기 싫거든.
근데 왜 저번에는 응급실 두 번이나 세 번이나 갔는데
그거는 도를 넘어서 먹었다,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도 돌려 놓을 수도 있다는 거다.
하이떠 저 하이떠 저 아, 좀 줘봐라. 그 한 모금만 하게. 불쌍하지도 않나. 여기 안 보이나?
내 안주들. 안주 하나 따먹고 안주 하나 따먹고 해야 되는데 지금 불쌍하지도 않냔 말이다 지금. 한 개씩 따먹어야 되는데 지금.
줄까?
아이 너저
팡아 물 좀 먹어.
물 좀 마시고 올게.
금지님 회초리 들어요. 금지님이 동생 생각을 진짜 많이 해주시네. 착하다.
아 근데 닭똥집이 되게 좀 좋다. 역시 이래서 치맥 치맥 하는 건가? 오늘 드디어 치맥의 맛을 안 건가? 뭐지? 카프리보다 버드와이저가 숙취가 없는 건가? 뭐가 또 그거 한 걸까 얘들아? 이게 진짜 와 이래서 치맥 치맥 하는 거구나. 오늘 제대로 알고 가네. 오늘 그냥 술이 잘 받는 날인가? 와 좋다. 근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내가 술을 마실 때 대부분이 울면서 술을 마셨잖아. 그래서 되게 빨리 취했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감정이 격해질수록 머리가 아프잖아요. 술을 마실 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리 저도 솔직하게 생각해서 더 마셨다가는 저는 죽을 것 같으니까.